이 책은 총 3개의 부로 구성이 되어 있죠.
네.
총 10개의 논문 맞습니까?
맞습니다.
10개의 논문이 3개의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20세기 이후 주식과 부동산 투자의 역사를 다양한 사례를 중심으로 검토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는 20세기 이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간적으로는 한국 외에도 미국의 플로리다, 일본의 버블 경제, 홍콩의 부동산 독점 문제, 영국의 주택 정책, 중국의 핀테크 등까지 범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일부는 이제 이 주식과 투자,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문제의 뭐랄까 이렇게 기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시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시간적으로는 대체로 20세기 전반을 다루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기법의 역사라든지 주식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과정을 다루는데요. 주로 미국과 한국의 사례를 다루고 있고, 2부는 투자의 대중화와 저변화에 대한 이야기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는 20세기 후반을 주로 다룹니다. 60년대와 90년대에 걸친 동아시아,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과 일본의 문제죠. 그러니까 호황이라든지 또 그에 비롯해서 시작되는 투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